달서구 의회에서 달성습지의 명칭을 바꿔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. 전체 면적의 육십 퍼센트가 달서구에 속해 있는데 자칫 달성군에 편입돼 있는 것으로 인식될 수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. 달성습지 전문가의 이야기는 달랐습니다. 행정구역상 달성군이 달서구보다 더 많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긴 하지만 달성습지라는 명칭에서 달성은 현재의 행정구역인 달성군과 전혀 관련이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. 대구라는 지명이 생기기 전에 지금의 대구는 행정구역상 달성군에 편입돼 있었으며 습지 명칭을 정할 때 당시 지역명을 따 달성습지로 정하게 됐다는 겁니다.
그러면 달성공원을 부르지 말아야지, 이런 식으로 한다면 그렇잖아요. 그러면 대구 어, 공원이라든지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 그렇게 못 보-, 고유의 명사를 우리가 이제 와서 임의적으로 바꾸지를 못한다 이게.
달성습지 명칭 변경 주장은 습지를 찾은 시민들에게도 공감을 얻지 못했습니다.
여태까지 알기는 이 뚝을 뚝을 경계를 해가 달성 달성 달성군으로 들어간다 하는 거 알거든요. 그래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와서 뭐 저거 저거 땅이 육십 퍼센트는 우연히 이렇게 하면 우리는 그 동의를 못 해주지요.
달성습지는 낙동강과 금호강, 진천천과 대명천이 합류하는 곳에 형성된 광활한 하천 습지입니다. 육백오십 종 이상의 동식물이 살고 있으며 사기나 황조롱이처럼 멸종 위기종도 여럿 서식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미 삼십 년 전 국제자연보전연맹의 내륙 습지로 등재될 만큼 환경 생태학적으로 보전 가치가 높습니다. 누구의 것도 아닌 대구 전체의 자산이기 때문에 함께 보존하고 함께 나누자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.
송이공원이 달성공원이라 해서 우리가 송이공원 안 가나? 대구 시민 전체 사람들이 송이공원 다 놀러 가잖아요. 화원유원지도 마찬가지고 어차피, 어차피 대구 거잖아요. 그죠? 같이 잘 지내면 좋죠.
달서구는 달성습지 명칭 변경을 전제로 공모전을 열기로 했다가 논란이 커지자 급하게 입장을 바꿨습니다. 습지 명칭을 둘러싼 논란이 지역 간 갈등으로 확산되는 것을 막겠다는 의지로 풀이됩니다. 대구뉴스 천혜열입니다.